내일부터 음주운전자에 대한 처벌이 강화된 제2 윤창호법이 시행됩니다. 따라서 이젠 소주나 맥주 등 단 한 잔만 마셔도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지난해 9월 군복무 중 휴가를 나온 22살 윤창호 씨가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음주운전 처벌과 단속 기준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명 윤창호법이라고 불리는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작년 12월부터 시행된 데 이어 내일부턴 그 기준이 더 강화됩니다. 기존의 면허정지 수치는 혈중 알코올 농도 0.05%였지만 이제는 0.03%로 더 낮아졌고, 면허 취소 역시 0.1%에서 0.08%로 내려갔습니다. 보통 소주 한 잔, 맥주 한 병 정도를 마시면 나오는 0.03%는 이제 처벌 대상이 됐습니다. 경찰청은 내일부터 두 달 동안 특별 단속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기자였습니다.